상황 설명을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제가 아는 건 없고요. 뭐 강력하게 대응할 겁니다. 네. 거기에 대해서 여자분은 먼저 취재하시죠. 그리고 남자분도 취재 한번 해보세요. 네.
네, 근데 상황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셔야.
아니, 네, 잠깐 있다가 간 것밖에 없는데요. 그러니까 그, 그 상황을, <laughs> 네, 전혀 사실 무근이고요.
추행 자체가 없었다는 거죠.
네.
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야 추행 자체가 없다는 사실에도 저희가.
그러니까 무슨 사실이 없는데 뭘 설명하죠?
당시 좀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설명이 가능할까요?
네. 아니, 그냥 자리가 있었고, 저는 잠깐 늦게 가서 바로 온 것밖에 없어요.
예. 음,
네, 그래서 없어요. 네. 그럼 그, 아니, 저 내용을 전혀 몰라서 지금 조사 받으러 오라는 사실도 없고, 뭐 고소를 한지도 기사로 봤기 때문에 전혀 아는 게 없습니다.
고소장 접수는 당일에 추행 자체는 없었다는 거죠.
네, 없었습니다. 네.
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?
강력하게 일단 정보공개 청구했기 때문에 그 해당 고발장 보고 확인해서 어, 대처해야죠. 대응해야죠. 강력하게 대응해야죠.
당 지도부에도 좀 이런 내용 보고하셨을까요?
아니, 뭐 아무 사실이 없는데 오늘 하는데 뭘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이 확인한 영상을 보면 뒤늦게 합류한 민주당 장경태 의원이 고개를 잘 가누지 못하는 한 여성 비서관 옆에 앉아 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장 의원의 성추행이 벌어졌다는 게 해당 비서관과 상황을 목격한 다른 비서관들의 주장입니다. 한 술자리에 나타난 남성이 누군가에게 강하게 항의합니다.
잠깐만, 아까 뭐 하신대? 남의 여자친구랑 뭐 하시냐고.